네, 시편 백이십일 편 일 절에서 팔 절까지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여호와께서 너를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시며 너를 지키시는 이가 졸지 아니하시리로다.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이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로다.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이시라. 여호와께서 네 오른쪽에서 네 그늘이 되시나니 낮에 해가 너를 상하지 아니하, 하지 아니하며 밤의 달도 너를 해치지 아니하리로다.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 모든 환난을 면하게 하시며 또 네 영혼을 지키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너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아멘. 네, 시편 백이십 편부터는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라고 소개를 드렸습니다. 아, 지난 시편의 상황이 환난으로 시작을 했습니다. 아, 내가 환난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이렇게 나옵니다. 아, 이 사람이 매우 정착하려고 노력을 했는데 그 노력한 결과가 매우 어려움에 처하는 그러한 환경이었습니다. 그래서 그가 찾아낸 해결책은 산을 향하여서 눈을 들고 이제 어디로 갈까? 여기는 내가 머물 곳이 아닌데 인생의 목표가 땅에서 잘 사는 것이 아니다 하는 것을 알고 이제는 주님께로 돌아가리라 하고 이제 눈을 들어서 어디로 가야 되지? 이거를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떠나려고 막상 생각을 하니까 눈에 먼저 들어온 것이 산이에요. 산은 어려움을 상징합니다. 환난이라는 것은 현재 겪는 어려움이기 때문에 눈에 보입니다. 근데 이 어려움을 이제 딛고 아, 내가 이제 하나님 집으로 가야지 하고 이제 여정을 결심을 했는데 그 결심한 마음에 상상의 어려움이 찾아오는 겁니다. 그게 산이에요. 눈을 들어서 보니까 산이 보이고 그러면서 드는 생각이 누가 나를 도와주지? 내 도움이 어디서 오지? 이런 이제 고민이 계속됩니다. 사람이 뭔가 새로운 도전을 하려다가 거기에 어려움이 상상이 되고 예상이 되면 다시 묵은 데로 돌아가는 습성이 있습니다. 주님이 누가복음 오 장 이십팔 절에 삼십팔 절에 이런 말씀을 하셨거든요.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어야 할 것이니라. 묵은 포도주를 마시고 새 것을 원하는 자가 없나니 이는 묵은 것이 좋다 함이니라. 그러니까 묵은 포도주를 맛들이면 아이, 묵은 것이 좋네. 새 것을 새 부대에 넣는 시도보다도 그냥 묵은 데에 눌러 앉는 습성을 가집니다. 사람들이.
그래서 우리가 새로운 상황을 향해서 가려면 이 틀을 바꿔야 됩니다. 새로운 틀, 생각의 틀이 우리에게 있어야 됩니다. 옛날 생각의 틀 속에 새로운 여정에 대한 우리의 생각을 담을 수가 없습니다. 자, 이 새로운 생각의 틀에 가장 기본이 되어지는 것이 뭔가? 그동안에 이 사람에게 없었던 틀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이라는 틀이에요. 하나님이라는 부대입니다. 거기에 이제 새수를 담는 것입니다. 만사를 하나님 안에서 생각하는 그 틀을 갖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산을 향해서 눈을 돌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하고 막 이렇게 헤매고 있다가 이제 딱 생각이 고정이 됩니다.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이게 그가 얻은 새로운 생각의 그릇입니다. 왜 그냥 여호와에게서로다 할 수도 있었을 텐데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하고 그 앞에 하나님이 천지를 지으신 창조자다 라는 생각을 그가 함께 했을까요? 만물은 하나님 안에 있습니다. 천지라는 것은 만물을 얘기하고요. 그 만물 안에는 위협적인 상황까지도 다 포함이 되는 겁니다. 그런데 그 위협적인 상황까지도 하나님의 권능 아래 있다는 것을 그가 지금 하나님 안에서 보는 겁니다. 산이 보이지만 그러나 그 산도 하나님의 권능 아래 있는 산이다 라고 지금 그 눈을 떠서 깨닫고 있습니다. 그리고 창조의 여정은 첫째 날, 둘째 날, 셋째 날 해서 어디로 흘러갑니까? 마지막 안식으로 흘러갑니다. 우리가 태어나서 지금 살고 있는데 우리는 어디를 향해서 가고 있습니까? 우리도 안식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이 우리에게 떠올릴 때 그 하나님의 품, 마지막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하나님 안의 현실은 안식입니다. 그래서 인생의 여정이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으로부터 시작하고 하나님 안에서 진행이 되고 그 하나님 안에서 마치는 것, 그것이 바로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를 바라보는 그 사람의 마음에 드는 생각입니다. 그게 이제 큰 틀로 그 사람의 인생 여정의 시야에 쑥 들어옵니다.
자, 그러면 하나님이라는 틀을 우리가 가졌는데 주님 말씀하셨잖아요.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어야 하리라. 아, 부대만큼은 뭐 합니까? 거기다가 이제 새 술을 담아야 합니다. 근데 그 새 술에 해당되는 것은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하나님은요, 하나님으로 우리에게 나타나시기만 하지 않고 하나님의 약속으로 자신을 계속해서 입증하시고 또 우리가 약속을 통해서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십니다. 새 술은 그냥 우리가 부어서 쟁여놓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새 술은 담은 대로 또 마시고 그거에 대한 맛을 느끼기 위해서 우리가 부대에다 새 술을 붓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새 술을 붓는 만큼 또 그에 비례하는 행복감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집에 돌아가려고 하기 전까지는 이런 행복을 몰랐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나의 큰 틀로 삼고 거기에 약속을 담으면서 그 약속이 이루어지는 맛이 우리에게 느껴지면서 거기에서 찾아오는 행복이 마음을 항상 위로해주고 붙들어주는 것입니다. 자, 이 하나님의 약속이 가져다주는 최고의 행복이 무엇인가? 오늘 이 시편에 다섯 번 이상 반복되는 단어가 나옵니다. 그게 모든 하나님이 담아주시는 새술의 맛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삼 절에 보시면 삼 절에 너를 지키시는 이, 지키신다는 말이 나와요. 사 절에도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이, 그렇죠? 오 절에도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이시라. 또 칠 절에 보면 내 영혼을 지키시리로다. 팔 절 마지막에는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지키신다는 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새 부대 안에 계속해서 담기고 있습니다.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그 모든 여정에 이 약속이 있습니다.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순간부터 사실 사람의 삶은 길이 됩니다. 한 걸음, 두 걸음, 세 걸음 나아가는 길이 됩니다. 그런데 그 길 안에서 누릴 수 있는 최고의 행복이 주님이 우리의 보호자가 되어주시는 거예요. 길이 사실 생각하면 매우 위험한 상황입니다. 아, 움직여가야 되는데 한 곳에 머무는 것보다 움직이는 게 더 위험합니다. 그런데 그 움직이는 것이 복이고 오히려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움직여 나아가는 것이 피난처인 것은 하나님이 그 길이 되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이. 우리가 어디로 움직여 살아도 그는 돌아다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안에서 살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오히려 움직이면 길이 되고 정착하면은 우리가 하나님 밖에서 어려움을 당하는 일이 됩니다. 여기 칠 절에 보시면 이런 말씀이 있었죠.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 모든 환난을 면하게 하신다. 아, 환난에서 시작을 했고 눈을 들어보니까 막막했는데 정작 여정을 시작해서 걸어가다 보니 모든 환난에서 하나님이 면해 주시게 하신다. 이거를 체험합니다. 이것이 가능할 수 있는 현실이 어디서 오느냐? 이것이 가능할 수 있는 이유가 어디에 있느냐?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탁월성에 있습니다. 우리가 따르는 하나님의 그 탁월성, 그 탁월성이 뭐냐? 삼 절과 사 절에 보면은 이렇게 기록이 돼 있죠. 여호와께서 너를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시며 너를 지키시는 이가 졸지 아니하신다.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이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신다. 이게 하나님의 탁월성입니다. 이십사 시간 삼백육십오 일, 일평생 그리고 영원까지 하나님의 불꽃 같은 눈동자가 떠 있습니다. 하나님은 만물이 고요하게 자고 있는 그 순간에도 자기 백성을 위해서 깨어 계십니다. 그게 하나님의 탁월성입니다. 어디서 이런 안전장치를 우리가 얻습니까? 세상에 백 퍼센트라는 안전장치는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이러한 모습으로 우리에게 동행해 주시기 때문에 백 퍼센트 하나님 안에 있는 사람에게는 환난이 임하지가 않습니다. 여기 삼 절 사 절에 보면 졸지 아니하시고 주무시지 않는다는 것은 감시해 주신다는 뜻이고요. 또 하나 덧붙이면 오 절에서 육 절에 보게 되면 그늘이 되어 주신다. 상하지 않고 해치지 않게 하나님이 보호하여 주신다. 이거는 하나님이 보호막이 되어 주신다는 말입니다. 하나님이 감시망이 되어 주시고 하나님이 보호막이 되어 주시면 어느 것도 하나님을 뚫고 들어올 세력이 없다는 겁니다. 이 아까 칠 절에 모든 환난이라고 제가 소개해드렸는데 그게 문자적으로는 모든 악입니다. 모든 악, every evil, 혹은 all evil이라고 번역할 수 있는 말인데 환난은요 매우 영적인 겁니다. 이게 그냥 눈에 보이기에는 어려움으로만 보이지만 그 배후에는 굉장히 인간이 손댈 수 없는 영적인 영역이에요.
그래서 그 영적인 영역은 사람을 뚫고 들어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귀신 들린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영적인 영역이 절대로 뚫을 수 없는 것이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을 뚫을 수 있는 존재는 이 세상에 없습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내 오른편에 서 계십니다. 그분이 우리의 오른편에 서 계신다는 건 우리가 그분을 기대고 살게, 살게 해주신다는 뜻입니다. 자, 하나님이 얼마만큼이나 감시만 하시지 않고 보호까지 해주시냐면은 육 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낮에 해가 너를 상하게 하지 아니하며 밤의 달도 너를 해치지 아니하리로다. 낮의 해는 육체를 상하게 하는 세력입니다. 반면에 이 밤의 달은 심리적으로 해를 끼치는 세력입니다. 밤의 달. 이게 무슨 해와 반대되는 어떤 천체 하나가 아니고 세상도 알아요. 달밤에 막 늑대가 울고 그런 배경을 까는 이유는 그게 매우 공포스러운 심리적인 영향을 끼치기 위해서인데 그게 영적인 것을 세상도 압니다. 근데 여기 하나님이 밤의 달도 너를 해치지 아니하리로다 하는 것은 그러한 심리적인 해를 끼치는 세력에게서도 우리를 지켜주신다는 겁니다. 지금 코로나십구가 돌아다니잖아요. 근데 그게 두 가지를 다 가지고 있습니다. 육체의 해를 가하기도 하고 심리적인 해를 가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뭐 우리 주변에 없는데도 공포심에 염려를 합니다. 마가복음 십육 장 십칠 절에 보면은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 표적이 따르리니 곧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어 올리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여기 따른다고 그랬어요. 우리가 쫓아가는 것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표적은 쫓아가는 것이 아니에요. 따라요. 믿기만 하면 이런 일이 따라옵니다. 어떤 일이 따라오느냐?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이게 뭐 귀신을 대상으로 뭐 예수님의 이름으로 나가라 이렇게 선포하는 게 아니고요. 우리가 항상 살아가는 것이 주님의 이름 아니에요. 우리가 기도하며 살잖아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한다는 건 예수님을 의지하며 사는 것인데 예수님을 의지하고 살게 되면 우리가 모르는 중에 악의 세력들이 우리를 떠납니다.
우리 입에서 우리가 전에 가지지 않았던 말과 습성이 나오고, 그리고 뱀을 집어 올리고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않는다. 뱀을 우리가 일부러 집어 올리겠습니까? 그런데 이게는 뱀을 집어 올린다는 건 만지는 거고요. 독을 먹는다는 마시는 거예요. 요즘 우리가 어려워하는 게 뭐예요? 뭘 좀 만지는 게 어렵고 뭘 먹는 게 어려워요. 그것이 우리가 조심한다고 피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이러한 표적이 따르게 해주시기 때문에 안전해지는 겁니다. 근데 어디에서 안전해진다고요? 믿는 자들에게. 그러니까 뱀을 우리가 그걸 접촉할 수도 있어요. 손으로. 해대는 음식을 먹을 수도 있어요. 모르고. 그런데 그것이 우리에게 해가 되지 않게 해주시는 이유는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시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사람이 하나님이 이렇게 약속을 주시고 우리를 이끌어 가신다 하고 위로를 해주시고 하시는데도 굉장히 어리석어요. 그래서 그때 말씀을 들을 때는 막 그럴 것 같은데 또 현실로 딱 돌아가면은 안전장치를 바꿔버립니다. 뭘로 바꿉니까? 아, 쉽게 바꿀 수 있는 안전장치는 돈입니다. 돈에 기대는 겁니다. 하나님이 돈을 버리라고 하신 적이 없거든요. 우선순위를 정하라고 하셨지. 언제 돈 버리고 나 따르라 그렇게 하셨습니까? 표적이 쫓는 게 아니잖아요. 따라오는 것이듯이 돈도 쫓는 것이 아니고 따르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으면 하나님이 공급해 주시는 것이 돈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우선순위를 바꿔버립니다. 하나님을 쫓다가 한순간에 또 돈을 쫓습니다. 하나님이 지키신다고 하신 약속에는 돈 공급이 포함이 되어 있는데 하나님 백성이 하나님이 아니라 돈을 우선에 두는 순간부터 이제 방어망에서 스스로 빠져나가는 겁니다. 그럼 이제 하나님은 잠시라도 그래 한번 해봐라. 그럼 막 해보다가 안 되게 하나님 만드시죠. 안 되게 만드셔야 돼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 돌아와서 다시금 하나님의 보호 아래 살아가게끔 만드십니다. 하나님이 히브리서 십삼 장 오 절에서 육 절에 매우 중요한 약속을 하셨습니다. 오늘 말씀하고 연결해서 매우 중요한 말씀을 하셨는데 히브리서 십삼 장 오 절 육 절을 제가 읽어드립니다. 돈을 사랑하지 말고, 이거 돈 버려라는 것이 아니고 돈을 우선에 두지 말고, 나보다 우선에 두지 말고 그런 얘기거든요. 돈을 사랑하지 말고 있는 바를 족한 줄로 알라.
있는 바가 있다는 겁니다. 아, 여태까지 없고 산 사람이 어디 있어요? 다 뭔가 다 가지고 살, 살고 있지요. 지금 우리에게 다 있는 바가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건 있는 바에 만족해라. 그가 친히 말씀하시기를 내가 결코 너희를 버리지 아니하고 너희를 떠나지 아니하리라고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우리가 담대히 말하되 주는 나를 돕는 이시니 내가 무서워하지 아니하겠노라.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요 하노라. 내가 너를 버리지 않는다. 내가 네 오른편에 항상 있을 거다. 그리고 그것을 들려주셨을 때 우리가 어떻게 반응합니까? 담대히 말하되. 이건 믿음이에요. 믿음. 믿음으로 선포하는 겁니다. 내가 무서워하지 아니하리라. 주는 나를 돕는 이시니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그리고는 가는 겁니다. 앞으로. 나가는 겁니다. 여정을 멈추지 않습니다. 정착하려고 다시 생각이 땅으로 꺼져가지 않습니다. 그럼 하나님은 우리의 필요를 어떤 식으로 공급을 해주시는가? 있는 것도 떨어지잖아요. 있는 것에 만족하라고 해갖고 그 있는 거를 뭐 한두 달은 퍼먹을 수 있지만 세 달, 네 달 어떻게? 그때는 없는데 하나님 있는 대로 만족하라고 사는데 지금 없는데 뭘 있는 걸 갖고 만족하라고 하십니까? 그러면 하나님이 있는 것에 만족하라고 하실 때에는 계속 있게 해주신다는 겁니다. 그럼 있게 어떻게? 그것이 오늘 말씀의 피날레예요. 팔 절의 말씀에 여호와께서 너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이겁니다. 출입은 활동입니다. 활동. 나가고 들어오고. 그렇잖아요? 나갈 출, 들일 입. 나가고 들어오는 거예요. 활동이에요. 사람이 두려우면요, 위축됩니다. 안 나갑니다. 움직이지 않습니다. 또 일이 없어도 못 나가요. 일이 있어야 어딜 나가, 나가지. 일이 없는데 어떻게 출입을 합니까? 두려워서도 못 나가고 일이 없어도 못 나가고. 그런데 나갈 수 있는 곳이 있고 들어와 쉴 수 있는 곳이 있게 하시는 것. 그게 출입이에요. 그 출입을 하나님이 영원히 지켜주신다는 겁니다. 출입이 막히면 공급이 막혀요. 돈 수십억 있는 회사도요, 하루아침에 망할 수 있습니다. 왜 망합니까? 출입이 막혀버리는 거예요. 들어오고 나가는 게 수톱. 그러면 재간이 아무리 좋아도 다 망합니다. 개인이고 사업, 사업이고 다 출입이 막, 막히면 다 공중 증발돼 버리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그 출입을 영원히 지켜주시겠다. 위축되지도 않고 활동하며 살고 나가서도 안전하고 들어와서도 쉬고 내가 너의 모든 활동에 동행자가 되어주시겠다. 그게 또한 공급에 대한 약속입니다.
아무리 작은 일이라도 지속될 수 있는 그 소명이 너무너무 중요한 거예요. 큰 것에만 한 방을 얻어서 크게 한번 해보려고 하는 이런 세상 욕심을 우리가 버려야 되는 것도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이 가져야 될 바른 자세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우리 앉아서 상상하면 안 됩니다. 산이 보인다고 어우 이제 다시 안 돼. 그냥 나는 주저앉아야겠어. 산이 보여도 상관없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일 장 이십일 절의 말씀 제가 마무리하면서 소개를 해드릴게요. 이게 왜 이렇게 됐는가 한번 설명을 들으셔야 되는데 제가 읽어드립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일 너희가 믿음이 있고 의심하지 아니하면 이 무화과 나무에게 된 이런 일만 할 뿐만 아니라 이 산더러 들려 바다에 던지라 하여도 될 것이요 너희가 기도할 때 무엇이든지 믿고 구하는 것은 다 받으리라 하시니라. 이 말씀 굉장히 여러 번 많이 들으셨을 거고, 이걸 어떻게 실천할 수 있는 거야? 무슨 산이 내가 들린다고 해서 저기로 빠져? 이거 무슨 엉뚱한 황당한 말씀을 자꾸 하시지? 그렇게 지금 생각할 수 있는 본문이에요. 그런데 무화과의 사건과 이 산을 옮기는 것과 연결시켰습니다. 무화과 사건이 언제 일어난지 아십니까? 주님이 성으로 들어오실 때 이동 중입니다. 이동 중에 시장하셨어요. 길가에 무화과입니다. 그것도 길 위에 있는 무화과예요. 그 무화과에다가 요구를 했습니다. 근데 열매가 없어요. 그래서 주님이 그거를 저주하세요. 공급이 끊겨버립니다. 다 말라버립니다. 하나님이 지금 이 세팅이 어디냐를 우리로 주목하게 하시는 겁니다. 길 가는 중이에요. 길 가는 중에. 이 산더러 들려 바다에 던져라, 던져지라 해도 던져질 것이라는 것도 길 가는 중에 되는 일입니다. 멈춰서 하는 일이 아닙니다. 그런데 여기에 길 가는 중에 이러한 일이 일어날 수 있게끔 우리에게 주신 힘이 뭐냐면 기도입니다. 기도는 길을 가는 중에 하는 사람에게 응답이 있습니다. 하나님 집으로 돌아가는 중에 하나님께 요청하는 그 기도가 진짜 기도입니다. 산을 향해서 눈을 들어서 그것이 내게 어려움으로 느껴질 때에 기도하면 그 산을 바다에 던져지게 하신다는 겁니다. 무화과도 말리시고 무엇이 우리에게 부족하겠습니까? 하나님이 옆에 계시고 기도를 주시고 그리고는 움직이는 중에 모든 장애물이 치워지는 약속도 해주신 그 하나님이 계시는데 우리가 무엇을 두려워하며 주저앉아 있겠습니까?
우리는 집으로 돌아갑니다. 돌아가는 중에 있습니다. 또 돌아가야 합니다. 그 돌아가는 것이 우리에게 기쁨이 될 수 있는 것은 우리는 주님 안에서 하나님의 그늘 아래서 출입하고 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제 우리 있는 것에 만족하고 하나님이 계속 있게 하실 것에 우리가 담대히 믿음을 두고 영원한 시온을 향해서 우리 주님과 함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놓으신 그 길을 따라서 영원한 고향으로 돌아가는 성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막막한 현실만을 바라볼 때에는 어디서 도움이 올 수 있을까 참 생각하지만 우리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로 말미암습니다. 우리를 지키십니다. 우리를 보호하십니다. 우리와 동행하십니다. 무엇이라도 우리를 해되게 하지 않게 하시고 모든 악에서 우리를 구하여 주십니다. 우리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켜주십니다. 하나님, 우리가 주님과 함께 활동하며 출입하며 우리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자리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고자 합니다. 아버지여, 움직이는 중에 기도할 때 응답하시는 주님을 믿습니다. 우리의 모든 간구를 다시금 정돈하게 하시고 하나님 집으로 가는 중에 우리의 모든 요구가 아버지 앞에 드려지고 주님의 응답의 맛을 우리가 늘 보면서 새술의 맛과 함께 새 틀 안에서 하나님을 향해 나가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